주님을 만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을 만난다는 것은 자신을 주님 안에서 다르게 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난다는 것은 우리 주위에 있는 이웃, 옆에 있는 타자를 다르게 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둘째 아들이기도 하고 또는 맏아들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자기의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자책하고 두려워하고 절망하고 어, 전전긍긍해하고 두려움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 늘 죄책감에 시달리는 존재. 그러면서도 맏아들과 같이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자신을 더 의롭다 여기고 판단하고 미워하고 용서하지 아니하고 밀어내고자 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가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 자신에 대한 어떤 절망으로도 벗어나기도 쉽지 않지만, 그러나 더 힘든 것은 자신을 의롭다 여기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용서치 않으려는, 잘못에 대해서 전혀 받아들일 수 없다고 여겨지는 이 굳은 마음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타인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데 빠른지. 우리는 여전히 내가 둘째 아들과 같은 그런 잘못을 행하고 살아가면서도 여전히 나와 또 다른 방식으로 둘째 아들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고, 남편을 보고, 자녀들을 보고, 우리 친구들을 보고, 우리 성도들을 보고, 그들이 나와 같이 하지 않았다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행한다고, 그들이 마땅히 행해 마땅한 그런 규범들을 떠나서 산다고, 그들을 정죄하고 손가락질하고 그들을 받아주는 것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다고, 그것은 불공정한 일이라고, 어떻게든지 정의를 시행해야 한다고, 그런 형의 시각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자신이 죄인됨을 깨닫는 것이고, 주님이 나를 용서하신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이 비록 죄인이지만 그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 하나님께서 그를 위하여 얼마나 놀라운 사랑을 베푸시는지, 그도 사랑받기 합당한 자임을 새롭게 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관점에 따라서 정죄하고 비난하고 판단하기보다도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를 바라보시는 관점으로 다시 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